안녕하세요. 부동산지기 미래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영월군 무릉도원면 무릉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드립니다. 면적은 삼천사백칠십이 평이고요. 지목은 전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본 토지는 서울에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의 거리이며 야산 및 남향의 토지입니다. 오래전에 일 차 토목을 한 상태인데요. 경작을 하지 않아 묵어있는 상태입니다. 필지 내에 이동식 주택이 한 채가 있고요. 네 개의 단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편의시설은 오 분 거리 주천 면소재지에 있고요. 중앙고속도로 신림아이씨를 이용하셔서 접근하시면 됩니다. 본 토지의 가격은 평당 십오만 원입니다.